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야. 승어야 나라. 반갑게 받아서 오호냐 오늘은 잠시 잠깐 들어섰다가 아 새해년 새천년에다 새천년에 새해년에 12달 맞이 360날 맞이로 오늘 이정성 대령했으니 오냐 오늘은 진적맞이로 다 잘 받아서 신령님 맞이로 대접을 했으니 오냐 오늘은 잠시 잠깐 들어서 다 반갑게 받고 아름답게 받아서 오냐 노실 적에 오냐 그래도 오냐 1월세로다 천신세로다가 오냐 신수님세로다가 오냐 성수님세로다 오냐 문 열어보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여기야 1월 턴녀, 1월 턴녀. 7턴녀, 8턴녀야. 1월 애기 옥항애기야. 1월 턴녀에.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 1월 턴녀야. 1월 턴녀, 1월 턴녀. 나는 여기다 해도 타고 다니고 여기야 달도 타고 다니는 1월 애기 옥항애기야. 1월 턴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월 턴녀가 왔다. 1월 턴녀. 나는 이렇게 얼굴도 예쁘고 나보다 예쁜 사람이 없네.
아이고, 예.
나보다 예쁜 사람이 없다. 단체하고 그런다고 내가 왔다.
맞아요.
나는 여기 큰 턴녀야, 큰 턴녀. 나는 이 큰 턴녀인데 그래 또 오늘 왔다가 문 열어두려고 왔다. 그래 또 대두 들려고. 대두 들려고. 그래도 대두 들려고 왔다. 내가 탕타통도 타탕이야 둘게요. 타탕. 명타탕, 복타탕, 복타탕 돈다. 타탕이야.
맞아요.
다 여기야 타탕. 아, 다. 아유.
감사합니다.
머리야. 아, 병원 갈 일이 또, 집에 병원 갈 일이 또, 아니, 애기가, 어디 병원 갈 일이 또, 근데 괜찮은데, 병원 갈 일이 또, 둘째야, 둘째. 병원 가리러, 병원 갈 일이 또 아파. 그건 또, 둘째가 아파. 아, 다 복이 있다. 복 있다. 대도 있다, 대도. 선녀 왔다가 기분 좋게 난다. 별땅 떴네요. 오늘 재밌게 놀다 간다지.
바람에
가실 적에 오냐 아름답게 받아 오냐 가신다고 여쭈어라. 아에 채 허냐도 육태양으로 육봉은 아닙나, 소태양으로 소봉은 아닙나, 허냐 또 놀자는 정성 아닙나. 성수봉은에도 12봉은에 하바에 할마용으로 왔다가 예헤 여러 아주 가중에도 가가오 집주마다 아주 다 사업부근이고 외길부근 분립부근에도 아주 신년애기들 다 분립부근 아닙나. 예, 허냐 오늘은 아 도당의 문을 열고 부근의 문을 열어야 되지. 예, 허냐 오늘은 신사맞이 진적맞이 오늘 이정소 대령했으니 아 반갑게 받고 뜻깊게 받고 뜻깊게 받고 또 귀엽게 받아서.
맞아요.
네, 허냐 1년 12달은 놀고 나는 일 없고 쉬는 날 없고 노는 날 없이 도와달라 정성이니 신년애기는 바쁘면 돼갖고 아 신년애기 신년 제자들도 바쁘면 돼같지 않나. 예, 그러니 정신들 좀 똑바로들 차리고 얼른 얼른 잘해라. 아 그래야지 되지 않나. 아하하 아주 그래야지 문을 열지. 아 부근할배 오늘 왔다가 그래도 아 오냐 오늘은 이만하면은 아주 돼갖고 할배가 이렇게 다 수염을 만지면서 여기 부근 할아버지를 떡하니 그려놨네. 할배가 이래 딱 수염을 만져가며 오늘날 왔으니 아 허냐 오늘은 아주 신년제자 불리는데 지장 없고 이기는데 지장 없이 도와주고 아 부근 할배도 놀아 본냐다 여쭈라시.
여보 여보. 아, 부근 할매 아니나. 아, 아주 1년이면 12달이면 아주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찾기는커녕 아주 안 찾았는데, 아, 작년 이맘때쯤이나 한번 찾고 할매를 안 찾았기나 했는데, 아, 오늘 부근 할매 옷을 떡하니 입고 부근 할매를 초청하고 보니, 예, 청배 끝에 아주 할매가 와서, 아, 오늘은 아주 어느 자리인가 하고 와보니 우리 제자가 신년제자가 아주 부근 할매 초청한다고 진적맞이 신사맞이로다가 이 구청에 들어섰다고. 여보, 원산한 시장 아닙니다. 상산시장 사산시장 아닙니다. 예, 헌야 유시전자도 본향은 신장 아닙니다. 열두나 신장에도 하이받고 문을 열었다. 예, 헌야 오늘은 내 신장에서 오 헌야 아주 도와달라 정성이고 살펴달라 정성 아닙나. 에헤헤 에헤헤 그랬다고. 아, 그래도 오늘 제자가 아주 오늘날에 이정성을 대령을 했으니, 아하하, 여러나 제같이 또 모아놓고, 아, 그래도 반듯한 정성이 아주 뜻깊은 정성으로 대접을 했으니, 그렇죠. 아, 얼마나 산천이 이렇게 우대한 줄 알고, 우한 줄 알았겠나. 어허냐, 오늘은 그러니 아주 제자가 1등 공석으로 1등 제자로다 이름 날려고 아주 여러나 사람들 앞에서 오늘은 거염하신 장군이나 신장님 이렇게 호명을 했다고. 예, 허냐 우리 신장에서 오늘 왔다가, 예, 허냐 반갑게 받고 뜻깊게 받고 귀엽게 받아서, 예, 허냐 문 열어 도와주고, 아, 가물 있는 거 젖혀가고 노을 있는 건 막아주고. 여보, 아, 허냐다 국사선왕 나라선왕에 본산선왕 할매, 예, 상산선왕에다 사산선왕 할매 아니나. 예, 허냐 오늘은 본향선왕에도 문 열고 월미도로 긴대선왕, 사해로는 용궁선왕에 산천선왕, 발도명산 명산은 선왕예, 예, 삼사거리 넘던 선왕 아닙나. 여보, 아, 이러나 저러나 선왕에서 이리 오고 볼 적에 기분이 좋네. 아, 내 선왕에서 기분이 좋아. 그렇죠. 선왕 문은 다 열어를 주마. 덩기리 덩덕 덩기리 덩덕쿵 덩기리 덩덕쿵야 덩기리 덩덕. 어떤 선왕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산신애기. 아, 오늘 왔어요. 산신동자가 본향동자, 본산동자, 산신동자. 황호 타고 다니고 백호도 타고 다니는 산신동자야. 안녕하세요, 산신동자. 다 복다탕 두고 대두다탕 여기야. 제두다탕 다 복다탕 명타탕 다 대두다탕 다 제두다탕. 아이고 대두다탕 복다탕 명타탕 다. 아이고 대두야 대두탕 복다탕 못다탕 다 몇 탕 다 몇 다. 아, 늦게 온 사람 출석. 다 복다탕 명타탕 다 명타탕 복다탕. 엄마의 내 덩티야 덩티돈 다 앞뒤 봐봐 또 도와준다. 산천문 열어준다. 아빠야 오늘 잘했다 다시. 아, 오니야 오늘은 아주 열두 선왕에다 문 열고 성수선왕에 여러나 선왕에 문 열어 가실 적에 아, 허냐다 대한국 조선군의 선왕 문 열어서 건립선왕 하의 받고 어허냐 선왕대감 하의 받고 오냐 오늘은 여선왕에서 남선왕에서 왔다가 어허냐 긴 자리 누운 자리 마른 자리 아린 자리 서린 자리 문 열어서 애군 젖혀가고 액살 맞고 오냐 선왕 문 열어가보자다 쪼르시. 올날에로는 올날에로 줬다가 아. 예, 호냐 오늘은 을사년에 달의 월상 영동 제석달 2월 상달 23일의 날 가는 이정성 22일의 날 오는 이정성 23일 24일의 날에 오냐 신사맞이 진적맞이는 유시제자 1월맞이 전신맞이가 분명하고 독재달 되고 12월 섣달 될 때쯤 되면은 1년 12달 바쁘갔다 오냐. 오늘은 유시제자가 왔다가 야 그나저나 뭐 이거는 저거든 저거든 이거든 마음 먹은 대로 하면은 내갔는데 아 그게 신명이 도와주고 신이 도와주는데 아 인간이 아주 영악하다 보니까 이거를 할까 말까 말까 할까 고민이지. 아 할까 말까 말까 할까 고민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 줄까 말까 아지 그러면 안 되고. 아, 신장님 전에서 아주 신은 아주 영롱하신데 제자가 영악하지 인간이. 그러지 않나? 그러니 그런 거를 착 끊어놔야 돼. 어냐 그러갔으니 오냐 그런 줄 알고 어냐 오늘은 내 석수 내 신장에서 잘 받고 꽃이 펴서 아유 잘 받으라나. 사냥꾼 누나 15명. 어냐 상무꾸러기구나. 따라붙어. 아버지 존전에 어머니 존전에 따라붙어 꾸러기. 예. 그렇지요. 어냐 오늘은 더 어냐다 망군에서 썰썰이 잡아가지고 그렇지. 인간의 바람 눌렀어. 어냐다 살펴를 가서 도화를 주마. 예. 식구대로 집안일로다 자손일로다가 예. 열어서. 예. 아, 휘어타던 장원에 잘 쳐서 백부정에 만부정 서부정에 흐린 부정 음적이 걷었어.
그렇죠.
랑은 나가봐야 수고하셨어. 뭐냐 도와주마. 어차피 저기 그대로 애군이 맞구나. 액살이 많았다. 오늘은 그래도 여장군에도 할말가 암령어선이 신이 활약을 하네. 그렇지만은 대감에서 오늘은 박수 받아서 문 열어줄게. 알았지? 뭐냐 우리 마음조정 잘하면은 이제부터 좋은다는 소리인데 너 조금 여름 돼야 되니까 3월, 4월, 5월 또 조금씩 가다가 개척 갔다. 알았지? 그런 줄 알아놓고 뭐냐 오늘은 문 열어가 보자.
맞습니다.
시. 사년에 달의 월삭은 2월은 제석달에 날로는 가실 적에 다살감 정시 모셔보잔다.
예.
허냐 군웅 아니냐? 순지던 군웅 해주이는 군웅 아니냐?
그렇지요.
예. 허냐 오늘은 타사감벽시다. 허냐 나 오늘 노실 적에 안군웅 아니 놀 같냐?
예. 맞습니다.
허냐 오늘은 유씨가 가중에도 정신병되게 뭐냐 김씨 가중에다 들어서 너 집안 진중에다 수산한 대명 액사나온 대명다 내받아갔지.
맞습니다.
예. 너 한구능도 내받아고 바깥구능도 내받아. 허냐 오늘은 만구능이나 천구능 내받아가지고 그런 줄 알았죠. 시.
여보.
예.
아, 아니 아주 타살 대가 많이 나.
맞아요.
예, 욕심 많은 대감님, 탐심 많은 대감님.
예.
예, 아니 아주 이 시제자 혼자 12거리 24거리 다 하려고 보니 손발이 맞아야 박수 소리도 나는데.
그렇지요. 네. 예.
이건 모르고 저건 모르고 하니. 아, 아니야.
네.
그래도 아주 제자들이 아주 신년애기니.
그렇지요.
내가 그래 귀엽게 보고 이쁘게 봐야 내가.
맞습니다. 맞아요.
예, 여보, 이나나 저러나 아 오늘은 타살 때 가면서 오늘은 참 시작간 노실 적에 아 그래도 내가 오늘은 수고 타령이라도 하면서 아 우리 외국문 열어주고 불림문 열어주고 아 오늘 오신 단골레들도 아주 영주고 복주고 재수 주고 아주 운 줘야 되지 않나.
그렇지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여보, 일어나 저러나 내가 아주 순고 타령이 업양 타령이 아주 오늘날이 아주 대감님 쪽에서 실컷 놀고 나고.
그렇지요.
예, 재수나 주고 해장다시. 소사 통돼지 사슬로 받으라 시되 안타슬로 다 받으라 시고 바깥 다슬로 받으라 소사. 아 받으라 소사.
불릴 다설로 대접이고 외계 다설로 대접이야. 다오냐 조카의 신도 다 굽어보고 다오냐 잠시 잠깐 다 굽어보실 적에 유지야도 다 굽어보고 식구대로 명타술 복타술 다 오냐 생겨가요. 다오냐 유진우도 굽어봐서 다 오늘은 성주나 반가 모시자. 오냐 오늘은 12대신 아이 받고 유씨제자 신년애기가 신년제자가 오늘 업성주 복성주에 남성주 여성주에 사업은 성주 아이 받아.
그렇죠. 맞아요.
그 나를 아니 찾았으면 내가 서운할 뻔했고 섭섭할 뻔했고 그 도태업에서 재물도 눌러주고 그 허니 아주 그러시는데 오늘날에 잠시 잠깐 노셨다가 자중하고 안중자중해서 문 열어가지고 그러시오.
네. 그렇죠. 예.
허냐라 금성업에서 이리 타고 들어온다.
예.
허니 아주 금성에서 용이 이렇게 오냐 오늘은 호수가 쓸다 오냐다 숙여 쓰신 내 할머니 존존해.
그렇죠.
불리는 성수할바에 회기시는 성수할마에 같이 같이 안안 받고 들어섰다가 오냐 아주 풀리자 외기자 회기자 불리자 진적맞이다 세덕맞이로다 오늘은 새천년맞이로다 대령을 했으니 할까 말까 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도 많았고 오냐 오냐 아 내가 이리 가멍다도 허냐다 훔쳐보고 칠성다도 아주 훔쳐보고 아 그러기는 그러는데 내가 도둑질한 거는 아니고 아 잠시 잠깐 놀고 나서 오냐 잠시 잠깐 갔다 오고 보니 에헤 오냐 아주 차려놓은 건 잘 차려놨구만.
맞아요. 예. 예.
아 오냐 오냐 오늘날에 도산할매 오늘 왔다가 아 그래도 이래 제자가 이래 도산할매라고 떡하니 이래 반겨줬으니 알아줬으니 신사맞이 진정맞이로 다 오늘 도산할매 잘 받아서 아 가리주지 않고 아주 오른손이 휘어주고 단골로다가 인연 줘서 문 열어 가니 그런 작자라시.
예.
여보 아 가면이라도 쓰고 광대일이 놀아야 되고 탈춤 출 때 아주 이러면서 놀아야 되는데 여보 이러나 저러나 광대가 이리 앞을 서고 아 외줄타기 쌍줄타기 광대가 이리 앞을 서는데 에 그냥 오늘은 아주 할아버지도 오늘 기분 좋고 할머니도 오늘 기분 좋아.
그렇죠.
예, 제자 아주 불리는데 지정 없고 외기는데 지정 없이 아 할배가 이리 앞을 서니 예, 문 열어주면 쭈러시. 아유 잘 불리겠다. 오늘은 다 이정석 신사맞이 진정맞이로다가 아주 오늘은 다 끝으로다가 잘 불리겠다.
예.
예.
진적은 할아버지 할머니 이 유씨 제자가 모시는 신령님 전에 잔치를 벌여서 드리는 건데, 저는 매해 해요. 매해년, 해운년, 해운년 1년마다 감사하다고 항상 이렇게 진적을 하는데 잔치를 벌여드리는데, 조그만 잔치지만은 그래도 제가 이렇게 3, 3, 5 이렇게 많은 사람들, 신도들도 오셔서 구경도 하고 재수도 복도 받아가라고 이렇게 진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을사년에도 이렇게 진적잔치를 다름없이 오늘 이렇게 드렸는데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서 와주신 여러 신도분들, 또 우리 악사 제자분들, 또 우리 신의 자손들도 오늘 이렇게 2박 3일 동안 이렇게 또 했는데 너무나도 이제 감사드리고, 우리 유씨 제자 저도 나라의 발전에 도모하면서 또 나아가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귀템이 될 수 있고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감사합니다.